이 지중해 크루즈 여행을 모두 다 가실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 결정한 내용인데요. 자, 그 상담 시스템을 다시 구축하겠다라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진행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선 진행을 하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게 첫 번째가 목표에 대한 올바른 설정이에요. 예. 그래서 목표에 대한 올바른 설정이라 함은 이제 명확하게 여러분이 이해해 두시길 바래요. 여러분이 벌, 그죠? 머니 메이킹 할, 만들 수입의 크기가 목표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상담을 올바르게 진행해서, 사실은 암웨이 사업은 상당히 굉장히 중요한 시스템인데요. 왜냐하면 경험치를 가진 사람을 벤치마킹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 상담 시스템을 제가 구축하는데, 거기에서 선 전제 조건이 뭐냐면 우리 리더분들이 지금 에메랄드, 파운더스 에메랄드를 도전하셔서 지중해 크루즈를 획득하려고 하는 분들이 선 전제 조건 첫 번째 목표 설정을 한다 입니다. 근데 목표 설정은 여러분이 삼 년 안에 벌 수입에 근거한다. 이퀄이다. 예, 정리되셨죠? 이게 첫 번째 전제 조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떤 핀이든 간에 지금 삼 년 안에, 삼 년의 회기년도죠. 삼 년 남은 거 맞나요?
네.
맞죠? 왜 삼 년이지? 작년에도 삼 년 아니었나요?
이 년 반 남았죠. 이 년 육 개월 정도.
이 년 육 개월이나, 이 년 오 개월이 남은 거죠? 그치? 작년에 삼 년 몇 개월이 남았던 거였죠?
네.
그러니까 시간이 이렇게 빠르잖아요. 그죠? 자, 이 년 오 개월 맞나? 지금 이십이 회기년도죠? 이십삼 회기년도, 이십사 회기 맞네요. 맞네요. 이 년 오 개월입니다. 예, 저도 이게 막 명확하지 않으면요, 이게 모든 게 여러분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정확하게 결정하지 않으면요, 사업은요 되지 않아요. 직장 생활이나 아르바이트나 뭐 취미생활? 취미생활도 어렵던데 저 골프 해보니까. <laughs> 어, 근데 어쨌든 수입원으로만 따져서 아르바이트나 직장생활은 주어진 일을 어느 정도만 해도 수입은 나오지만요, 비즈니스는요, 비즈니스의 결과를 갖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내가 백 퍼센트 해내지 않으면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예, 물론 암웨이 수입이 빵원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리더분들은 다 각자의 수입을 가지고 계시지만 내가 결정한 수입을 받는 것에는 미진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결정하신다라는 건 수입을 명확하게 결정하시는 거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삼 년 안에 미니멈 세후 일억 이상의 수입을 벌기로 결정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맞으시죠, 여러분? 예, 자발적으로요. 그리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았어요. 그죠? 예, 그랬고 이제 이 년 육 개월의 사업은 여러분이 어떻게 진행하셔야 하냐면 매년 연말 보너스를 얼마를 받을 건지를 결정하시고 사업하는 거예요.
이거는 투잡을 하시는 분이든 전업을 하신 분이든 이제 그 삼 년에 일억의 수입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계획이 되겠죠. 사실은 세부 목표이기도 하지만 계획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러면 올해가 이십이 회기년도가 육 개월이 지난 시점이죠. 예. 그러니까 하반기로 접어든 시점입니다. 그러면 지금 올해의 이십이 회기년도 연말 보너스를 얼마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게 명확하고 그걸로 오늘도 플래닝이 나오시는 데 있어서 미진하다라는 건 각자가 아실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오늘 중으로 명확히 하셔야 되고 지금 사월 첫 상담을 통해서 지금 명확히 하시고 계시고 하셨죠. 이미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 과정이 조금 더 구체적이어야 돼서 몇 번의 수정 과정을 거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그 몇 차례의 수정 과정에서 아직 그 데이터를 못 받은 분에게 또 연락을 드렸어요. 이게 저희가 연합되어 있는 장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다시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삼 년에 일억의 목표, 그리고 그걸 위해서 지금 이십이 회기년도 연말 보너스, 이십삼 회기년도 연말 보너스, 이십사 회기년도의 연말 보너스를 결정하셔야 돼요. 왜 연말 보너스 제가 말씀드리는 거냐면 저희 코어 인센티브 플러스 맞죠? 제목? 예. 이 연말 보너스가 정리가 되면서 저는 너무 좋았던 게 굉장히 내실 있게 사업을 할 수 있게끔 연말 보너스가 정리가 되어서 역시 암웨이 회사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연말 보너스를 얼마를 벌 거다라는 목표를 결정하신 데에는 결국 사업의 방향성과 일의 내용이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의 전체 사업의 매출을 극대화시키는 내용 안에 여러분이 매달 매달 열두 달 안에 내가 이십일 퍼센트 이상의 사업으로 성장시킨 거 늘 이십일 퍼센트를 하시는 Founders Platinum들이시라면 퍼포먼스 보너스를 향한 도전이 되겠죠. 그리고 Founders 일 년 열두 달에 qualifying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그 달수를 늘려가는 게 목표이실 거예요. 그죠? 예, 이 내용 하나와 함께 두 번째는 후원한 분, 후원한 레그, 후원한 팀이 이십일 퍼센트의 예, 결과를 내는 달수의 증가. 이거를 뭐라고 하죠? Frontline 성장 인센티브라고 합니다. 네, 그게 이게 유지되거나 혹은 한 달, 석 달, 여섯 달 유지됐을 때 리더십 보너스를 받은 달에 곱하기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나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보너스가 합쳐져서 연말 보너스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미 뭐 생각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아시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삼 년의 전략, 저, 아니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전략이 이 매년 연말 보너스를 늘려가기 위한 목표를 결정하시고, 그리고 그거에 상응하는, 그거를 이룰 수 있는 월 목표를 결정하시는 거예요. 월 계획이죠. 목표와 계획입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서 지금 사월 달 여러분의 그 계획 설정, 마스터 플랜을 지금 다 제가 같이 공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월 목표가 결정되셔야 되죠. 예, 그 방, 연말 보너스를 많이 받을 수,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받을 수 있는, 있게끔 하는 월 목표의 설정이 필요하십니다. 이게 삼 단계죠. 자, 그리고 나면 주 목표가 나와야 되겠죠. 그 내용에 맞게끔 주 목표와 일 목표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주 목표와 일 목표는 계획이 되는데, 이 계획을 수립하시는 내용, 이제 디테일한 내용과 이 계획을 하신 내용을 매일매일 매일 실천하시기 위한 여러분의 라이프 패턴. 예. 평일은 시간을 어떻게 쓸 거고, 주말은 시간을 어떻게 쓸 거고, 예. 자는 시간은 얼마를 결정할 거고, 그리고 아이 육아를 담당하시는 분들은 육아를 질적으로 어느 시간에 무엇을 어떻게 할 거고, 그리고 시간을 어떻게 쪼개서 계획을 하고 수립을 하고 그 다음 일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러면 어떤 공부를 할 거고 어떤 준비를 할 거고, 이런 것까지 디테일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이렇게 해야만 우리가 이렇게 빠르게 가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여러분은 에메랄드라고 하는 네트워크를 소유하는 실력을 키우시게 되고, 그 훈련을 정확한 마스터 플랜을 가져야 훈련을 제대로 하시게 될 거고요. 그래야 매달 매달 수입도 증가하셔서 정말 다양한 데 돈을 행복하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연말 보너스를 통해서 여러분이 묵혀놨던, 너무 사실 연말 보너스를 쓸 때가 있다라는 거는 지금 우리 파운더스 피티디를 진행하시는 분들 보면요. 사실은 이 내용을 훈련하셔서 몸에 배시게 한다, 배게 한다면 다이아몬드가 되는데 설사 십 년이 걸린다 해도, 왜냐면 그거는 누군가를 후원하고 그리고 누군가가 사업가가 되게 하는데 여러분이 올인하고 헌신하셔야 되는 내용이 굉장히 쉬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 매출은 키우실 수 있, 있지만, 그런데 나의 수입을 만들어가는 과정 없이 결코 누군가를 후원해서 누군가가 암웨이 사업으로 성장하는데 기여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여러분의 이 도전은 반드시 다이아몬드 또 그 더 큰 성장의 기반이 되는 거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먼저 중요한 게 내가 내 인생의 생계를 넘어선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돈을 쓰는데 필요한 일억 이상의, 미니멈 일억 이상의 집이 있다고 가정할 때예요.
예, 집까지 해결하겠다라고 할 땐 이억 정도가 필요하겠더라고요. 그죠? 예. 그 수입을 향한 도전의 첫 번째 단추가 연 일억의 수입을 만드는 그 노력을 지금 진행하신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사실은 그 전 과정을 하시는 분들도 이 과정을 연습하셔야 되니까 무빙업으로 남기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네. 그래서 그 지금 이 일 년의 이 과정을 여러분의 몸에 배게 하는 이번 오 개월간의 과정, 그리고 매출의 극대화가 여러분의 삼 년의 사업을 결정할 거기 때문에 지금 계절의 변화와 함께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싶었고요. 사실은 신소영의 무빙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새롭고 늘 새로운 내용은 없어요. 있는 내용을 내가 얼마나 어, 나를 훈련시키고 목표를 성취하는데 활용할 거냐의 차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요.